발견 즉시 이제 핑만 찍으세요.
핑을 습관화해야 됩니다.
아니 가운데 핑 좀 찍어. 아 답답하네 진짜. 내 앞에 그러면 모르잖아요 여러분. 그럼 핑 찍으라고요. 그럼 말하지 마세요. 그럼 핑 찍으세요. 핑. 오케이? 아니 그래도 이 한지가 오래됐고 여러 번 손발을 맞춰봤으면 이제 기본적인 거는 그렇게 찍어야죠. 바로바로.
아 이제 가운데 버튼 좀 클릭하는 느낌 좀 알았어요 이제.
예? 이게 그리 어렵나? 배가 어려워요 여러분. <laughs> 하하 참 트렌드에 못 따라가네 진짜.
네, 어려워요.
씨.
무서워요.
그럼 혼자 좀 연습을 하루에 15시간 정도씩 하세요. 예? 핑 찍는 것만.
15시간 동안 가운데 버튼 누르는 거
핑 찍는 것만 하세요. 핑 찍는 것만. 딴 거 하지 말고.
15시간 동안 어떻게 그걸 해요? 미친 새끼도 아니고.
그렇게 해도 안 될 것 같아서 지금 15시간 시키는 거잖아!
방금 느낌 왔어요 이제 클릭하는 법 알아.
어휴.
아 저도 옛날에 그렇게 했는데 귀찮았어요.
그럼 총을 쏘지 마, 이 새끼야! 몇 번 얘기해, 씨. 아, 여기 둘.
안돼.
여기 둘.
네, 왼쪽 갈 수는 있어요. 내가 봐주고 있었는데.
아, 오른쪽 반대로 돌아야 되나?
지들끼리 싸운다. 저 아래 얘 살리고 있네. 저 있네.
어디 2층 집이에요 이거? 이거?
여기 있네. 아, 내 핑 찍혔다 제대로. 조심해, 두 마리 이상이야.
왜 총알 안 나가, 씨.
조심해.
고생님 저기 붙고 있어요. 저기 붙고 있어요.
세 마리.
천천히. 지금 2층에 두 마리 이상이야.
아니 연막에는 있나? 뭔데 연막 뭐야 이거? 우리 똥
내가 한 마리 기절시키고 살렸어.
3번 피, 3번 피, 3번 피 2층, 3번 피 2층.
있어.
있다 있다. 사운드 난다.
짝방에 넘고 그냥
천천히, 천천히. 두벅쳐야.
나이스 나이스
나이스.
오케이.
한 명 더 있어, 한 명 더 있어.
한 마리 더.
한 명 더, 한 명 더. 그 폭간대 한 마리 더.
나 피 감는 중.
살릴 것 같아. 다른 팀도 있어. 조심해야 돼.
푸시, 푸시.
불 붙었다! <laughs>
나이스.
킬
인가?
다 다운인가요?
아니, 더 있어, 더 있어, 더 있어. 딴 팀 있잖아.
내 폭탄 내 폭탄 이거.
뭐야. 또 있다니까, 씨.
뭐야?
아니, 뭐야, 다 단발, 씨. 어쩐지 아까 계속 안 나가더라, 총알이.
뭐야, 위에 있었던 거야, 그러면?
예.
그냥 연사로 그거 설정해 놓으면 안 되나요?
네, 설정해 놓으면 되는데, 형님.
설정 해놨는데요.
근데 왜 바뀌었지?
근데 형님이 바꾼 거겠지.
1인칭 누르다가 누른 거.
1인칭 원래 안 눌러요, 전.
네. 어쨌든 형님이 눌렀으니까 되는.
그래요, 제가 눌렀어요. 씨! 야, 적당해야지, 씨. 어휴, 도라이 새끼가. 이리 와, 이 새끼야. 대가리 까부게 어딨어? 밑뛴다.
화가 많이 나 있으시네요.
아니요, 제가 왔다 갔다 거리는 거 아시잖아요, 여러분.
좀 네, 마인드 컨트롤이 좀 안 되시네. 연습 좀 하세요.
<laughs> 보소님 샷 연습 좀 부탁드릴게요.
좀 진정하시고. 그건 제가 알아서 할 거니까요.
아니요, 안 하니까 제가 지금 뭐라 하는 거예요. 좀 하세요 이제. 하유 답답이 새끼.
흥분하시지 마시고 마음이 좀 진정이 안 되시면 저기 엎드려서 벽이나 짚고 오세요.
당신 그 똥 싸가지고 똥 손으로 받은 다음 벽에다 칠하세요. 아시겠습니까?
전 나이 먹고 갈게요.
예? 저는 와이프랑 환상 연습 중입니다. 그렇지 그렇지. 회장님 역시 대단하십니다. 저런 짜바리 새끼 나랑 다릅니다.
짜발이요?
예? 아니요, 그냥.
아, 제가 옛날에 제일 무서웠던 게 짜발이었는데.
왜요? 얼굴 보고 바로 끌고 갈까봐요.
짜발이 새끼들이. 에?
예?
미친 새끼인가? 아, 예.
<laughs> 왜요? 낙지 새끼야. 지금 자꾸 줄라 그러는데.
방금 10방향 언덕에서 번쩍거리지 않았어요? 뭐 나만 그런가?
강태 아닌가?
10방향 언덕에서 번쩍했는데 꼭 섬광탄 터뜨리는 것처럼.
뭘 매니저 언제 내려요? 내린 적도 없는데.
나갔다 와서 그런가? 뭐지?
나갔다 왔는 거 아니에요?
아니 봤다니까 진짜.
아, 누가 뭐래요? 예?
아니 뭐 나갔다 온 게 아니라 봤다고.
아, 아니.
아, 씨, 채팅창 소통 좀 하게, 이 도라이 새끼야. 좀 덜 침투해라, 이 미친 새끼야. 아유, 씨.
아 진짜 어리아이.
기저귀야 뭐야 이 새끼는. 존나게 침투해야 되네.
하기스 매직 팬티.
없노? 여기 7탄 좀 먹어놔라. 좀 이따 또. 어?
그거 나중에 다시 가봐먹고 다시 갔다 오세요.
아니 여기 누가 좀 먹어놔.
아 손 많이 간다.
좀 먹어놔라 얘들아. 누가.
칠탄 어디 있어요?
수다 거기 방에.
거기 방에 하면 방이 한두 개입니까?
거기 방 새끼야 미친놈아. 아유 적당해야지 진짜.
아 진짜.
뚜사장 밑줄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.
이 새끼 와 도라이 새끼인가. 보살치 가능해?
보살치 가능해?
가능하겠냐고. 그게 불가능하지 저런 새끼.
아 이거 맞네. 밖에 맞네. 이 방이 이거 밖이구만. 무슨 방 아닙니까 이게.
아 척하면 척이지 씨볼 진짜.
진짜 어리야 이거.
아유 말 안 통해 진짜.
아.
다 뭐하노 거기서 풀떼기도 아니고 이 새끼야 니는. 아유.
아니 왜 불똥 일로 튀지?
<laughs> 죄송합니다. 아니 죄송해요 죄송해요.
<laughs>
우리 정중앙에 있네요.
나 일단 빠져보세요.
어리아이 그 밖에 나가고 하는 것보다 요 집이 베스트인 것 같지 않아요?
아유 또 집 좀 봐, 집 좀 봐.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하세요.
그렇게 하세요. 와요. 딱 맞는 것 같지 않아요?
아니 누가 봐도 가운데 집은 베스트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? 우리가 지금 남들 하는 것처럼 해가지고 영상 나오나.
뚜사장 밑줄님 별풍선 1개
남들은 로자로도 이렇게 하는데요?
따라와 따라와 따라와
감사합니다. 22 생존까지
로자로도 집 좀 하고 막
따라와.
마이크 끊기는 척 안 들키고 성공하면 40개.
난 로자르보다 그런 쪽으로 더 화끈하니까. 화끈한 남자야.
자꾸 온다.
사운드 들리잖아.
붙는다. 160, 170.
이 씨발 좋됐다.
어 온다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왔다. 바로 앞에 왔다.
바로 앞에 길리.
어
와 이래 안 죽냐고? 아, 몇 살 쳐먹어야 돼, 미친 새끼.
어 이리 어
기절. 길리 기절이다.
아, 양각 씨부레.
Good, good,
양각이다. 아, 꼬라지.
good.
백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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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업.
아, 족 같은 거 씨.
괜찮아.
살렸겠다.
창항 어디?
남은 거 아니야?
남았어, 남았어. 아까
커리 안에 조심. 커리 안에 오른쪽에 커리 안에 본 거 같아요.
어디? 나 어디?
뭐 이게 많아요. 뭐 많아.
어디?
여기 상가방도 있고.
너
뭐라도 NK NK.
어디?
아가리 하시고 빨리 빨리 AK 맞네요.
어디? 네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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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방 여기 그 위에 여기.
어디?
아따 어리야 이거 뭐하노 지금.
띨빵 하이마.
어, 뭐,
아 답답해 진짜.
어디?
아 진짜.
어딘?
와.
야고.
나도 앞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형님.
아니 어디?
내 앞에 저, 내 앞에 저, 내 앞에 저, 내 앞에 저.
야고.
조심하세요. 긴장하세요.
어디? 야.
뚜사장 밑줄님 별풍선 40개 감사합니다.
사운드, 사운드. 커리 안에, 커리 안에.
되더됐어.
아 진짜 진짜 리얼이야.
그러니까
낙동강해정님 추천 감사합니다.
나 뒤에 봤으니까
내리막 초입.
오.
아,
와, 보스 3kill이야? 척함 척인 거 모르나? 끊긴 척 좀 했더만 또 못 알아듣고 말이야지. 도라이 새끼. 으유.
어리야 이거. 어? 야 술탄 빨리 드서. 어?
뭐요?
업어주테.
아가리세요.
업어주테니까.
어떻게 멀어봐요 이 새끼야. 확 오지게 해볼까 이 새끼가 면사라.
아이 좀. 우리 이제 들어가야 됩니다.
가라. 어렵나 가는 게.
가라고요?
가는 게 어렵냐고.
아이 또 그 자리에서 파밍하고 앉아 있어요.
아니 내가 지금 뭐 필요하지?
우리야 이거. 렉 걸린 척 하다가 지금 머리도 렉 걸려가지고.
소음기 찾으려다가 또 실패했네. 어휴 씨. 네.
시체 밑에 저 잡은데 송기 존나 널렸는데.
아가리 좀 아가리 좀 아가리 좀 애거리 이 새끼야.
집만 빨리 하면.
집 존나 좋아하네 우리 친구.
아, 집으로 가야 되잖아요 저기.
가 이 새끼야. 그럼 혼자 도라이 새끼야.
그럼 내 혼자 갈라요 그러면 씨.
꺼지라. 아이 꼴도 보기 싫어.
찾지 말죠 이제. 집에 갈 테니까.
아 같이 가자 그래도.
<laughs>
아씨.
돌았나. 아 혼자 가 너. 도라이다 이거.
내 혼자 갈게요. 찾지 말고.
3명 남았네.
찾으라. 애들 찾으라.
이것도 뭐야 여기 3대1 세번 자리야 이거.
아하 또 좋은 기억 나오노 이거.
맞네.
보스 나가 뒤집어라 빨리.
어허 이거.
바로 세이브하게.
<laughs>
나이스.
나이스!
나이스!
치킨!
지려버렸다, 지려버렸다.
그때 그 자리야 이거. 어이? 어우, 조졌다. 뭐야 이거? 어?
위에 있지 뭐.
위에겠네.
위에 확인? 저기 나무 하나.
9대2야? 뭐야 이거?
머리 안 맞는데.
싸운다.
아!
아!
됐다.
나이스 고.
이 집에 들어왔다.
바이. 어딨노?
가라. 더 못 기다렸다.
위에 200.
여기 아닌가? 옮겼나?
있다 있다 있다.
그지라 이 새끼야.
Nice nice.
까불지 말고 적당히 까불어야지.
라스트가?
Last last 둘기절이잖아.
<clears throat> 투기자리야.
라스트.
어디야?
뛰네, 뛰네, 뛰네. 255.
바로 레이저 사프지 새끼가. 어?
핑.
엉덩이 엉덩이.
각 걸렸다. 으로 탄, 에야, 레야, 에야.
아.
아.
나이스! 치킨!
미션이었어요. 아, 마이크 말했어야 됐는데. 뭐 했지?